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라온입니다. 오늘은 자개 네일을 해볼 거예요. 이건 다이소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6가지 색상이 들어있어서 다양한 자개 네일을 해볼 수 있는 재료랍니다. 이렇게 6가지가 들어있고요. 컬러도 다 너무너무 예뻐요. 베이스를 아무 색이나 칠하고 막 붙여도 예쁘게 연출이 될 것 같아요. 일단 베이스 코트를 먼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컬러를 선택해서 발라줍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컬러를 바르기로 했어요. 컬러를 좀 더 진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한 코트 발라줍니다. 색을 조금 다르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화이트 컬러를 이렇게 세 군데만 따로 발라줬어요. 원하는 컬러로 잘 배치를 했다면 이제 자개를 올려주면 되는데요. 자개를 올릴 때는 이런 네일 글루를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투명 네일을 사용하셔도 돼요. 자개를 올릴 부분에 네일 글루 아니면 투명 네일을 발라주세요. 그리고 마구 올려주시면 됩니다. 짠! 규칙도 없고요. 정해진 모양도 없어요. 그냥 내가 원하는 곳에 이렇게 막 붙여주시면 완성되는 거랍니다. 이거는 그냥 대충 막 뿌린 거고요. 여기는 이쪽만 이렇게 포인트를 준 거고, 이거는 컬러별로 바른 거고, 얘는 정말 마구잡이로 이렇게 마음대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top coat를 발라주시는데요. 좀 일반 얇은 투명한 top coat 말고 좀 두툼한 top coat를 발라주시면 좋고요. 자개 네일을 할 때는 매니큐어보다는 젤을 사용하시는 게 더 좋답니다. 짜라란! 내 맘대로, 내 스타일대로 자개 네일이 완성되었습니다.